지금도 SFA 반도체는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뭐 SKC코오롱 PI도. 근데 SKC코오롱 PI가 오늘 상한가 진입이 될 수 있을까요? SFA 반도체가 오늘 기준에서 뭐 추가적인 강세를 내줄 수 있는데 우리의 기준으로 스윙이나 단기 공략으로 접근을 한다면 어떻게 돼요? 최소 10에서 15%의 변동이 나와야 손절 범위 설정하고 들어가서 차익 실현하고 빠져나올 수 있죠. 근데 이쪽도 분명히 IT고 IT 강세 속에 연동이 되는 흐름이다 할지라도 그렇다고 우리가 오버나이트에서 계속 가져갈 그런 누적 수급이 형성되면서 나온 변동성이 아니기 때문에 오늘 뭐 수급이 더 들어오겠습니다만 그만큼 이미 반영이 돼 있잖아요, 주가에. 그래서 결론은 조금 전에 이제 말씀드린 셀리버리를 받고 그 다음에 IT 종목군들의 흐름에서도 SKC코오롱 PI라든가 솔브레인이라든가 혹은 뭐 SFA 반도체라든가 그리고 기존에 이제 뭐 DB하이텍이라든가 테스라든가 그런 종목군들을 놓고 볼 때 거래량의 기준을 스윙으로 놓고 보든 주력으로 놓고 보든, 주력으로 놓고 볼 때는 수급이죠. 수급에 대한 기준점을 설정하는 거고, 두 번째로 단기 공략 스윙으로 접근하겠다 이런 범위에서 접근할 때에는 거래량 그리고 그 거래량의 수준이 어느 정도 범위에서 형성되고 있는가 그걸 놓고 봐야 접근 범위를 가져갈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 부분에 이제 거래량 부분이나 이런 부분은 추후에 다시 한번 또 진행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DB하이텍하고 테스 마지막으로 볼게요. DB하이텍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올라가고 난 이후의 흐름이다 보니까 좀 제한적인 변동성으로 놓고 보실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고요. 앞부분의 흐름에서 우리가 계속 접근했을 때의 범위가 마찬가지예요. 이럴 때 0.52%뿐이 안 되지만은 거래량이 5MA, 20MA, 그러니까 누적적인 수급이 뒷받침되고 거래량이 수반되면서 움직일 때에는 그렇다면 이것은 스윙이 아니라 주력으로서 편입 비중 보고 또 오늘 들어가서 눌리더라도 추가 편입을 단행하면서 시세를 끝까지 가져가는 쪽, 그런 목적으로 이제 대처를 하는 거죠. 마찬가지예요. 계속 움직임이 거래량은 요날 빼고 나면은 적은 거래량 같지만 실질적으로는 거래량이 터져 있는 거죠. 그죠? 변동성은 우리가 원하는 것만큼은 아니더라도 평상시 대비해서 종가 기준 변동성 자체가 작지 않습니다. 계속 확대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 마지막 자락에서는 요런 때에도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사실은 여기서 들어가는 거는 이제 주력의 물량이 아닌 스윙, 단기 공략, 뭐 요런 기준이 되는 거죠.
그죠? 요럴 때 들어가는 물량들은. 그러나서 우리는 이런 데서 추가적인 강세가 나온다 할지라도 차익 실현으로 일부 대처하는 것처럼. 그래서 SFA나 SKC코오롱 PI나 지금 들어갈 때에는 SKC코오롱 PI의 9% 누적 수급이 있고 프리미엄이 일부 형성돼 있다 할지라도 그렇다면 추세적인 범위로 들어가겠다라고 한다면 그 다음 범위에서 거래량 수반되고 양봉이 나올 때의 기준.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오늘도 들어갈 수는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주력으로 가져갈 거냐 단기로 가져갈 거냐. 그러니까 단기로 가져갈 때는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죠. 단기로 가져갈 때는 들어가더라도 그러면 내일 갭상승 이후에 또 거래량 터질 때. 주력으로 가져갈 때는 지금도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주력으로 가져갈 때는. 근데 우리는 주력으로 SKC 코오롱 PI를 주는 게 아니라 우리의 주력을 별도로 가지고 들어간다는 거죠. 그런 맥락에서 좀 놓고 보시고, 다음 셀리버리 다시 보겠습니다. 그래서 셀리버리 같은 경우에 지금 다시 고점을 넘겨주고 있어요. 결론적으로 셀리버리도 마찬가지예요. 다시 한번 이제 그 설정을 해서 말씀을 드리면, 오늘 개장 초에 추가적으로 이제 금요일 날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IT 쪽의 스윙을 원래는 이제 오늘부터 좀 잡아드리려는 기준점을 설정을 해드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17일에 문자 발송해드리고 교육해드린 내용이, 자, 우리가 다음 주 초반부터 해서 스윙 종목을 새롭게 설정해서 대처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결과적으로는 셀리버리를 17일 날 5%의 스윙 종목으로 들어갔죠. 그리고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단기 공략주는 오버나이트를 안 하죠. 절반 이상을 정리하는데, 오히려 셀리버리는 그대로 편입 기준 설정, 그리고 그 기준에서의 유지, 그리고 오늘 시가 대비해서 양봉이 나와 있는 시점에서의 편입, 그리고 문자 발송된 내용은 78,500원에서의 차익 실현 내지는 나중에 들어가신 물량에 대한 손절. 그리고 이제 조금 전에 교육해드렸을 때의 기준이 거래량이 좀 아쉽다. 거래량이 아쉽고 밀려져서 굉장히 아쉬운 흐름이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밀리게 되면 고점 대비 5% 밀려있기 때문에 절반 이상 차익 실현의 기준을 설정해야 된다. 그리고 5% 밀려있기 때문에 전량 차익 실현도 8만 원 이탈되면은 뭐 고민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지금의 기준은 어떻게 돼 있어요? 뉴스가 다시 뜨고 뭐 다이이치 산쿄와 뭐 어떤 뭐 계약을 맺었다 이런 내용이 나오는 거죠. 그렇다면은 이 뉴스 내용이 사실상은 똑같아요.
똑같아요. 어떤 기준이 될 수 있죠? 17일 날의 변동성에 대한 부분에 대한 차익 실현으로 대처가 될 수도 있고요. 그렇지 않고 오늘 새로운 시세로 연동이 되면서 새롭게 상한가의 기준으로 형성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똑같아요. 파루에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파루의 절반의 기준, 파루의 3분의 1의 기준, 꼬리. 그죠? 그럼 만약에 파루의 기준이면은 3,550원이 3분의 1의 꼬리니까 그 자리를 넘겼을 때 편입, 그리고 3,500원이 이탈되면 절반 이상 꼬리가 달리는 거니까 손절. 그리고 나는 좀 더 보수적으로 보겠다 하면 얼마? 3,630원을 고점을 넘기면 편입. 뭐 이렇게 기준을 잡아드렸단 말이에요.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셀리버리 같은 경우에. 조금 전에 형성돼 있던 고점의 기준을 설정을 하든 아니면 꼬리 부분에서 절반을 다시 넘겼을 때에 재편입의 기준을 잡든 그 기준점만 있다라고 한다면 제낙스의 상한가라든가 SKC코오롱 PI의 뭐 9%의 강세, SFA 반도체의 8%의 강세 이런 부분이 전혀 부러운 흐름이 되지 않죠. 왜? 여러분들 스스로가 매매가 되실 수 있으니까. 결론은 셀리버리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뭐 쉽게 대처가 되지는 않겠습니다만 고가가 88,000원이에요. 그러면 뭐 재편입을 했든 추가 편입을 했든 혹은 개장초에 문자 사인대로 그대로 매매를 편입을 기준을 잡았든 그럼 고점 88,000원 대비 3%가 조정이 나오면 무조건 차익 실현입니다. 말씀드렸잖아요. 어제의 그러니까 17일날 기준점에서의 상한가, 장중 상한가 들어갔던 범위 그 부분을 오늘 새로운 뉴스 내용이 나온다 할지라도 그 내용을 바탕으로 차익 실현하고자 하는 욕망도 굉장히 터져 있다는 거죠. 그것도 감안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결론은 88,000원 대비 3%면 2,400원, 2,400원, 그럼 2,600원. 그럼 난 변동성 좀 더 크게 볼 거야. 그러면 3,000원. 그럼 85,000원 이탈되면은 최소 절반 이상 전량. 지금 뭐 85,000원 이탈되죠. 그럼 최소 절반 이상 전량 차익 실현. 그러고 나서 다시 되돌릴 때 꼬리에 절반을 돌리냐 아니면 3분의 1을 돌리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힘이 어때요? 어제 금요일 대비해서 약하다는 거죠. 뉴스가 나오더라도. 그만큼 차익 실현 욕구가 터져 있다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윗꼬리가 이렇게 달리는 모습으로 마감이 된다면 결과적으로 어떻게 돼요? 손실폭으로 연동이 되겠죠. 그 다음 범위부터는. 네, 그래서 기준점대로만 대처를 좀 하시고 변동성이 너무 커서 대처가 안 된다 하실 경우에는 가장 기본적으로 알려드린 내용, 고점 대비해서 3%, 변동이 큰 종목의 경우 3%, 변동이 작은 경우 2%, 뭐 주력주 같은 경우 1.5%, 그 기준점만 잘 지키시면 돼요. 아시겠죠? 편입단가 대비해서의 손절 범위, 또 고점 대비해서의 조정폭, 상한가 진입하더라도 절반 이상은 무조건 차익 실현. 네, 그렇게 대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뭐 나는 셀리버리 같은 변동성 있는 종목이 좋다, 뭐 SFA반도체, SKC코오롱PI 같은 이런 종목의 변동성이 좋다, 제낙스의 상한가가 부럽다. 네? 그러신 경우에는 교육 잘 받으시고 대처하시면은 단기 공략주 기준에서 충분히 또 수익을 발생시킬 수 있을 겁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이제 주력주 비중 잘 채워서 대처하는 거죠. 주력주, 단기 공략주 병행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02-2636-5930, 010-3038-5930, 010-3069-5930 전화 주셔서 함께 동참하고 싶어요 라고 말씀해 주시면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카톡방에서 윤정두 검색하셔서 찾아오시면 오픈 채팅방이 있으니까요. 오픈 채팅방에서 올려드린 동영상 그리고 음성 파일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